시작.
다시요.
아, 뭐 slow down a little bit.
아니 뭐 여기서 스톱 안 해요 왜?
Slow down a little bit, Master Park.
가다 가버리면 어떡해.
어떻게?
혼자 쫙 가버리시잖아 그냥.
앞에 사람 보라고, 앞에 사람 이렇게.
아니 아니 저 앞에 사람 보면 안 되지.
난 나가고 나가고.
아니 아니 느낌이 여기 이 파트가
Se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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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t.
아니
있었어요.
Master Park, set first.
관장님이
Set.
다 스톱하셔야 돼. 세트해야 돼요. Every motion. 왜냐면 탁 하고 빡 가니까 못 쫓아요.
오케이, 알았어.
<laughs> Master Leo is like,
아니 사원님 보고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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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I'm not there yet. Just set.
자, 다시 알았습니다.
앞에 도미노 하고 있으니까 이게 뭐예요.
네, 사부님 좀 뒤쪽에 있으세요.
모든 걸 다 stop.
네.
네, 다 스톱하세요.
우리 너무
다 stop.
과장님은 그러면 앞쪽에 쓰고 라인 앞에 쓰고 나는 라인 뒤에 쓰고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.
가까워. 사부님 앞에 서야 돼. 라인 앞에. 라인 뒤에 서고. 그렇죠. 차렷. 경례. 준비. 시작. 좋아요. 좋아요. 탕.
One, two,
좋아요.
two, three.
좋아요. 집중. 바로 또 받았어.
<laughs> 안 돼, 안 돼. 그냥 이렇게.
그냥.